밤을 밝히는 등불. 고요한 언덕 사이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에 엘리아스라는 소박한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세 아이의 아버지로 따뜻한 태양 같은 눈빛과 오랜 세월의 노동을 말해주는 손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아스는 부유한 사람이 아니었지만 그의 마음은 가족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태양이 하늘에 떠오르기 전 엘리아스는 일어나 들판으로 나갔습니다. 그의 일은 단순했습니다. 곡식을 수확하고 무거운 자루를 시장으로 옮기는 일이었죠. 힘든 일이었지만 엘리아스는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흘린 땀방울마다 자녀들의 웃음과 아내의 부드러운 손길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계절이 바뀌자 마을의 운명도 바뀌었습니다. 가뭄이 들자 들판이 메말랐습니다. 많은 가족들이 더 나은 기회를 찾아 떠났지만 엘리아스는 남기로 했습니다. 이곳이 우리 집이야. 그는 아내 마리아에게 말했습니다. 나에게 힘이 있는 한 가족을 위해 일할 거야. 엘리아스는 울타리를 고치고 나무를 자르는 등 여러 가지 일을 시작했습니다. 때로는 먼 마을까지 가서 일을 찾기도 했습니다. 어떤 날은 빵 한 덩이 살 돈밖에 벌지 못했지만 그는 항상 무언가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적어도 조금이라도 괜찮아. 그는 막내를 안으며 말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엘리아스는 지친 발걸음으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주머니는 텅 비었지만 집 앞에서 장남러가 등불을 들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뭐 하고 있니, 아들? 엘리아스는 무릎을 꿇으며 물었습니다. 러는 아버지를 올려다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엄마가 아빠는 우리 가족의 빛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빠가 올 때까지 등불을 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엘리아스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녀들은 그의 노력을 보고 있었고 그들의 마음속에서 엘리아스는 영웅이었습니다. 그날 밤 엘리아스는 벽난로 앞에서 가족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가뭄이 곡식을 빼앗아갔을지라도 가족을 묶어주는 사랑까지 빼앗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엘리아스는 가족을 위해 등불처럼 밝게 빛나며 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꺼지지 않는 희망과 사랑으로 말이죠.